지우는 상견례 장소로 천천히 들어왔어요. 문을 열자마자 공기에서 미묘한 긴장감이 느껴졌죠. 그녀는 숨을 고르고 예비 시댁이 앉아있는 테이블 쪽으로 걸어갔어요. 많이 기다리셨죠? 지우가 밝게 인사하자 시어머니는 짧은 미소만 보였어요. 그 미소는 환영의 느낌이 아니라 형식적인 표정처럼 보였죠. 지우는 자리에 앉으며 주변을 살폈어요. 테이블 위에는 이미 여러 접시가 놓여 있었고 사람들은 기본적인 인사를 나누고 있었어요. 생각보다 일찍 오셨네요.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그 말투에는 가벼운 칭찬과 검사가 섞여 있었어요. 지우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민호는 옆에서 어색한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그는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려는 듯 했지만 눈빛에는 작은 불안이 보였어요. 지우는 그 표정을 느끼며 자신의 긴장도 조금 더 올라가는 것을 깨달았어요. 주변 식당의 소음이 은근히 들렸지만 그 소리조차 이 테이블의 불편함을 가려주지 못했어요. 자리 불편하지 않으세요? 시어머니가 다시 물었어요. 지우는 고개를 저으며 괜찮다고 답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시선은 지우의 손짓과 자세를 세밀하게 살피는 것처럼 보였죠. 지우는 자연스럽게 행동하려 했지만 계속 평가받는 듯한 느낌이 따라붙었어요. 민호는 눈치를 보며 물컵을 만지작거렸어요. 그는 대화를 이어가려는 듯 입술을 달싹였지만 결국 말을 삼켰죠. 상견례 초반 분위기는 평범해 보이지만 어딘가 단단하게 막혀 있었어요. 대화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듯 하면서도 깊어지지 않았죠. 지우는 이 집안이 원래 이런 분위기일까? 라는 생각을 잠시 스쳤어요. 그녀는 자신의 표정이 굳지 않도록 조심하며 다시 숨을 고르게 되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시어머니가 말했어요. 말의 내용은 친절했지만 목소리는 딱딱했어요. 지우는 음식에 젓가락을 들었지만 입맛이 쉽게 돌지 않았어요. 그녀는 상대방들의 표정과 태도를 관찰하며 이 자리에서의 미묘한 균형을 느끼고 있었어요. 아직 명확한 갈등이 없는데도 어디선가 작은 금이 들어가는 듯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죠. 지우는 마음속으로 오늘이라는 날이 조금 더 조심스럽게 흘러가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상견례의 첫 순간은 그렇게 조용하지만 무겁게 시작되고 있었어요. 지우는 젓가락을 조심스럽게 내려놓으며 숨을 한번 고르게 했어요.
식탁 위에는 따뜻한 음식들이 놓여 있었지만 그 온기가 분위기까지 데워주지는 못했죠. 시어머니는 지우를 향해 천천히 시선을 옮겼어요. 그 시선에는 관심보다는 판단이 먼저 담겨 있었어요. 지우는 자연스러운 미소를 유지하며 상대의 표정을 읽고 있었죠. 평소에는 어떤 일 하세요? 시어머니가 물었어요. 단순한 질문처럼 들리지만 말투에는 미묘한 검사 같은 기운이 섞여 있었죠. 지우는 차분히 자신의 일을 설명했어요. 설명이 끝났지만 시어머니의 얼굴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녀는 고개를 아주 천천히 끄덕였고 그 안에서 알 수 없는 의미가 스쳐 지나갔어요. 민호는 옆에서 두 사람의 반응을 신경 쓰며 물컵을 거듭 만지고 있었어요. 그는 말을 꺼내려다 다시 입을 다물었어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지우에게는 더 큰 불편함으로 다가왔죠. 시어머니는 다시 지우의 습관과 생활을 묻는 질문을 이어갔어요. 질문들은 예의 있는 듯 보였지만 어느 정도 선을 넘고 있었어요. 지우는 최대한 부드럽게 대답하면서도 시어머니의 의도를 조용히 분석하고 있었어요. 이 대화가 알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비교하고 가르는 과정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죠. 식당 안에서 들리는 다른 사람들의 대화 소음은 점점 멀게 느껴졌어요. 이 테이블 위에서 흐르는 공기만큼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았죠. 민호는 어색한 미소로 분위기를 가볍게 바꾸려 했지만 노력은 깊이 닿지 않았어요. 그의 침묵과 머뭇거림은 오히려 지우에게 더 큰 부담을 주고 있었어요. 지우는 계속해서 상대를 존중하려는 태도를 유지했지만 한편으로는 마음속에서 작은 균열이 생기는 것을 느꼈어요. 상견례는 계속 이어지고 있었지만 서로의 온도 차이는 더 분명해지고 있었어요. 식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자 시어머니의 표정에는 묘한 변화가 생겼어요. 그녀는 지우를 바라보며 조금 더 강한 시선을 보내기 시작했죠. 그 시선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이미 결론을 정한 사람의 눈빛처럼 보였어요. 지우는 그 분위기를 빠르게 감지했어요. 그녀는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가정환경은 어떠세요? 시어머니가 물었어요. 말은 부드러웠지만 안에는 뚜렷한 경계선이 숨어 있었어요. 그녀의 한마디 한마디가 서로 다른 무게로 떨어지며 테이블 공기를 흔들고 있었죠.
지우는 눈빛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대답이 끝난 뒤에도 시어머니의 표정은 부드러워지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이어서 지우의 삶과 선택을 평가하는 듯한 질문을 던졌어요. 말투는 예의 바른 척했지만 속뜻은 쉽게 드러나고 있었어요. 지우는 질문이 더 이상 알아가는 목적이 아니라 줄 세우고 가르는 목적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녀는 손가락 끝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꼈어요. 테이블 위의 접시들은 그대로였지만 분위기만은 점점 딱딱하게 굳어갔죠. 민호는 옆에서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불안한 기색을 보였어요. 하지만 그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의 침묵은 오히려 상황을 더 불편하게 만들고 있었죠. 시어머니는 지우를 향한 평가의 시선을 거두지 않았어요. 그 시선은 상대를 동등한 위치로 보지 않는 사람의 태도와 닮아 있었어요. 지우는 마음속에서 작은 방어벽이 올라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예의를 지키려는 마음과 함께 자신을 지키려는 경계가 동시에 자리 잡고 있었죠. 테이블 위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어요. 말 몇 마디가 선을 넘는 순간은 이렇게 조용히 찾아오고 있었어요. 지우는 점점 이 자리가 예전과는 다른 의미로 변해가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지우는 시어머니의 말이 계속 이어지는 동안 자연스럽게 민호를 바라봤어요. 그는 두 사람 사이에서 눈치를 보듯 시선을 옮기고 있었어요. 그의 표정에는 불편함이 드러났지만 행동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는 입술을 살짝 움직이며 무언가 말할 듯 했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그 침묵은 지우에게 깊은 실망감으로 다가왔어요. 시어머니는 여전히 지우를 바라보며 미묘한 질문을 이어갔어요. 그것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지우의 태도와 배경을 확인하는 느낌이었죠. 지우는 정중하게 대답했지만 마음의 온도는 점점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녀는 시어머니의 말 중 일부가 선을 넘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그 순간 민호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어요. 지우는 민호를 다시 한번 바라봤어요. 그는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느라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의 망설임은 지우에게 깊은 균열을 만들었어요. 서로를 지켜줄 수 있는 관계라고 믿었지만 지금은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죠. 이런 순간에 연인이 보호해주지 않는다면 앞으로는 더 어려울 것이라는 느낌이 스쳤어요. 식당의 소음은 멀리서 잔잔하게 들려왔지만 이 테이블 위 공기는 엄청나게 고요했어요. 지우는 자신이 혼자 싸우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 자리에서 흐르는 힘의 균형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었죠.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점점 이 관계가 맞는가라는 질문이 떠오르고 있었어요. 그 질문은 조용했지만 강한 무게를 가지고 마음속으로 내려앉았어요. 지우는 자신이 기대했던 그림이 하나씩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결혼이라는 큰 미래를 함께 꿈꿨던 사람이 가장 중요한 순간에 자신을 지켜주지 못하고 있었죠. 시어머니의 질문보다 더 아픈 것은 민호의 침묵이었어요. 그 침묵이 그녀의 마음 깊은 곳에 균열을 내고 있었어요. 신뢰는 소리 없이 금이 가고 있었어요. 지우는 시어머니의 말이 점점 더 노골적인 분위기를 띠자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천천히 올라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것은 불쾌함이기도 했고 어떤 경계를 넘었다는 판단이기도 했어요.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며 식탁 위에 놓인 물컵을 바라봤어요. 손끝에 약하게 힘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동안 쌓였던 긴장과 실망이 한 곳으로 모여 가라앉고 있었죠. 민호는 여전히 불안한 표정으로 두 사람 사이를 오가며 시선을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는 무언가를 말하려는 듯 했지만 또다시 입을 떼지 못했죠. 지우는 그 모습을 보며 상황이 더 명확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사랑은 있었을지 몰라도 지켜야 할 순간에 행동하지 못하는 관계는 오래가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녀는 자신을 보호할 사람은 결국 자신뿐이라는 걸 다시 떠올렸어요. 시어머니는 또다시 지우의 삶을 가볍게 평가하려는 말투를 보였어요. 그 말은 이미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상대로서 존중하지 않는 태도로 변해 있었죠. 지우는 그 순간 속으로 조용히 결심을 굳혔어요. 여기서 더 참고 넘기면 앞으로의 삶에서 더 큰 후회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왔어요. 그녀의 마음속에서 선이 아주 분명하게 그어졌어요. 지우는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체온을 가다듬으며 마음을 진정시켰어요. 결정을 내리기 전에 고요함이 몸 안에 자리하고 있었죠. 눈앞에서 벌어지는 상황이 더 이상 대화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 자리에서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생각이 뚜렷하게 자리를 잡았어요. 마음속의 혼란은 점점 정리되고 있었어요. 결국 지우는 마음속에서 조용히 한 문장을 떠올렸어요. 이 관계를 더 끌고 갈 이유도 의미도 안전함도 없어졌다는 판단이었어요. 그녀는 자신에게 솔직해지기로 했어요. 지금의 선택이 어려워도 앞으로의 삶을 지켜주는 선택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긴 감정들의 소용돌이가 차분하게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결단의 순간은 그렇게 조용하고 단단하게 도착하고 있었어요. 지우가 결정을 행동으로 옮기려는 순간 테이블 위의 공기가 갑자기 흔들렸어요. 그녀가 표정을 정리하고 몸을 조금 앞으로 기울이자 시어머니는 이상함을 느낀 듯 눈빛을 바꿨죠. 그 변화는 아주 미세했지만 분명히 감지되는 긴장이었어요. 시어머니는 갑자기 말을 멈추고 지우의 얼굴을 자세히 바라봤어요. 침착한 표정 속에서 뭔가 달라진 분위기를 읽어낸 듯 했죠. 민호는 지우의 표정 변화를 가장 먼저 눈치챘어요. 그는 잔을 내려놓으며 작게 숨을 삼켰죠. 그의 움직임에는 불안과 다급함이 동시에 섞여 있었어요. 지우의 마음이 이미 멀어졌다는 것을 그의 몸이 먼저 알고 있는 듯 했어요. 그는 손끝을 테이블 아래에서 만지작거리며 떨리는 기색을 숨기지 못했어요. 시어머니는 다시 분위기를 되돌리려는 듯 억지로 미소를 지었어요. 하지만 그 미소는 급하게 만들어진 것이라 자연스럽지 않았죠. 그녀는 상황이 자신이 의도했던 방향과 다르게 흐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한 듯 했어요. 시어머니는 갑자기 친절한 말투를 섞어 분위기를 완화하려 했어요. 그러나 그 태도는 너무 뒤늦었고 그 안에 진심이 담겨 있지 않았어요. 지우는 변한 분위기를 조용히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이들의 반응이 진심에서 나온 변화가 아니라 무언가 잃을까 두려워서 나온 급한 수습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녀는 이 순간마저 차분하게 받아들였어요. 누군가의 변명이나 당황이 자신의 결심을 흔들지 못한다는 점이 더욱 명확해지고 있었죠. 민호는 갑자기 허리를 조금 앞으로 숙이며 상황을 되돌릴 방법을 찾으려는 듯 했어요.
그의 눈빛에는 후회와 조급함이 동시에 들어 있었어요. 그러나 그 감정들은 지우에게 다르게 다가왔어요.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만 나타나는 후회였고 지우를 진심으로 지켜주지 못했던 과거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지우는 묵묵히 그의 표정을 보며 모든 관계의 줄이 이미 끊어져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어요. 주변 식당 소음은 그대로였지만 세 사람만 다른 공간에 있는 것처럼 고립된 느낌이었어요. 상황을 만회하려는 두 사람의 행동은 모두 늦은 타이밍에서 나오는 흔들림일 뿐이었어요. 지우는 자신의 마음 한가운데에서 흔들리지 않는 고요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결단 이후의 평온함이 서서히 자리 잡으며 그녀의 얼굴에 잔잔한 힘을 만들어주고 있었죠. 민호는 지우의 표정에서 이미 결론이 내려졌다는 것을 느끼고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는 잔을 내려놓고 손을 모으며 상황을 되돌리려는 몸짓을 보였죠. 그의 어깨는 굳어 있었고 눈동자는 흔들리고 있었어요. 지우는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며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완전히 끊어지는 느낌을 받고 있었어요. 민호의 움직임은 진심이었지만 너무 늦은 행동들이었죠. 시어머니는 분위기를 바꾸려는 듯 억지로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어요. 하지만 그 미소는 상황을 되돌리기엔 턱없이 가벼웠어요. 그녀는 방금 전까지의 태도를 감추려는 말투를 보이며 대화를 다시 이어가려 했어요. 지우는 그 모습에서 진심이 아닌 계산을 더 많이 느꼈어요. 그녀의 마음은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죠. 민호는 테이블 아래에서 손을 꼭 쥐며 자신이 놓친 순간들을 떠올리는 듯 했어요. 지우를 바라보는 그의 얼굴에는 후회가 담겨 있었지만 그 후회는 현재의 상황을 바꿀 수 없었어요. 지우는 지켜주지 못했던 시간들을 떠올리며 눈을 천천히 깜빡였어요. 그녀는 상처가 된 순간들이 떠올라 마음속 결론을 다시 확인하고 있었죠. 식당 안 사람들의 목소리는 멀리서 흐르는 소리처럼 들렸어요. 테이블 위 공기는 고요했고 세 사람만이 다른 시간대에 있는 것처럼 단절되어 있었어요. 민호는 조심스레 몸을 앞으로 기울였지만 그의 행동은 지우에게 닿지 못했어요. 그녀는 이미 마음에서 거리를 두고 있었어요. 이 자리에서 다시 이어갈 이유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죠. 지우는 자신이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지, 그리고 이미 내려버렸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녀의 가슴 속에는 슬픔보다 차분함이 먼저 자리 잡고 있었어요. 민호의 표정은 무너지고 있었지만 그 감정이 뒤늦게 드러난 사실 자체가 문제의 핵심을 말해주고 있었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걸어갈 바탕은 이미 사라져 있었어요. 그 순간 세 사람 사이에는 말보다 더 큰 공백이 생겼어요. 그 공백은 누군가의 사과나 변명으로 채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민호의 흔들림은 더 깊어졌고 시어머니는 상황을 이해하려 애쓰고 있었지만 중심을 잡지 못했어요. 지우는 마음속에서 마지막 조각이 조용히 떨어져 나가는 느낌을 받고 있었어요. 사랑은 그렇게 조용히 끝나고 있었어요. 지우는 자리에서 천천히 허리를 펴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상견례 내내 눌려있던 감정들이 정리되면서 마음속에는 낯선 평온이 찾아오고 있었죠. 그녀는 자신의 손등을 가볍게 쓰다듬으며 몸의 긴장을 풀었어요. 조용히 눈을 들어 주변을 살폈을 때 식당의 풍경은 여전히 그대로였지만 그녀가 바라보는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이제는 이 자리에서 벗어날 준비가 끝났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었어요. 민호는 지우의 움직임에 반응하며 급하게 자세를 고쳐 앉았어요. 그의 표정에는 붙잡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지만 그 마음이 이제는 닿지 않는 곳에 있다는 걸 스스로도 알고 있는 듯 했어요. 그는 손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지만 더 움직이지 못했죠. 지우는 그의 떨리는 손등을 잠시 바라보다가 천천히 시선을 거두었어요. 서로를 이어주던 끈이 이미 끊어진 듯한 순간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상황을 되돌리려는 듯 작은 미소를 지으려 했어요. 하지만 그 미소는 지우에게 닿지 않았어요. 지우는 더 이상 시어머니의 태도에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그저 조용히 경계를 넘지 않은 선의 뒤에서 상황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복잡하던 감정들이 하나씩 정리되며 마음속에서 조용히 내려앉았어요. 지우는 자리에서 일어날 때 흔들림 없는 발걸음을 준비했어요. 그녀는 오늘의 경험이 자신에게 상처만 남긴 것이 아니라 자신을 더 단단하게 만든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어요. 그 깨달음은 아주 조용하지만 확실한 힘을 주고 있었죠. 그녀의 마음 한가운데에는 나를 지키는 선택이라는 단단한 문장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식당 문을 향해 걸어가는 동안 공기에서 느껴지는 온도는 처음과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빠져나오는 순간 차가운 바람이 얼굴에 닿았지만 마음은 오히려 가볍게 느껴졌어요.
그녀는 혼자 걷는 길이었지만 앞으로의 삶은 더 밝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느꼈죠. 그녀는 고개를 살짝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지우는 더 이상 두려움 없이 걸음을 옮기고 있었어요. 과거의 기대와 계획들이 사라졌지만 대신 넓고 자유로운 공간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그녀는 스스로의 삶을 다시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느끼고 있었어요. 그 감정은 슬픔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마음이었어요. 지우는 조용히 자신만의 길로 걸어가고 있었어요.